여러분 교회에서 체육대회나 이런 거를 좀 해야 되는데 못하지만 그런 걸 하면 꼭 벌어지는 일 중에 하나가 뭐예요? 뛰다가 다리 꼬여서 넘어지는 일이 꼭 생겨요. 어떤 누군가 꼭 그런 사람이 꼭 나와요. 그러면 사람들은 다 웃지만 본인이 제일 화나요. 짜증나요. 사람들이 웃어서 그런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이 싫어요. 분명히 내가 이 달리기 잘했는데, 분명히 이 정도 분명히 잘 뛰었는데 왜 내 다리가 꼬여서 쓰러지지? 옛날에 내가 어른들을 보면서 막 그 다리가 꼬여서 쓰러졌네. 그 어른들을 보면서 웃었던 그 모습이 떠오르면서 내가 초라해져서 싫어요. 근데 그걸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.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. 인정해. 내 몸이 60이 됐으면 생각도 60이 돼야 되는 거예요. 60대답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. 60대가 20대 같이 살아봐요. 그게 정신 나간 거지. 그 주변 사람 다 고통스럽게 하는 거예요. 자신의 인생도 고통스러운 거고. 오늘을 사는 거예요. 오늘 내 몫을 사는 거예요. 하나님이 주신 그 시간 아래 한계를 인정하고 자기 시간을 오늘을 살아가는 것. 이것이 시간을 살아가는 사람이에요. 하나님은 시간의 창조주세요. 하나님은 시간의 주관자예요. 하나님이 처음과 끝, 하나님의 크로노스 속에서 알파와 오메가 되신 하나님의 그 흘러가는 물리학자인 그 크로노스의 시간 속에서 하나님은 당신의 타이밍에 당신의 일을 하실 거예요. 우리는 그 하나님의 시간 속에, 우리의 한계 속에, 우리 인생의 출생에서 죽음까지 우리 인생의 한계 속에 우리는 그 시간을 살아가요. 그리고 우리의 시간 속에 하나님의 어떤 타이밍에 내 인생 속에, 우리의 인생 속에 카이로스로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키실 거예요. 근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그 역사를 일으키시는 그 타이밍에 내가 거기에 그 자리에 서 있는 게 중요해요. 하나님의 크로노스에 하나님의 카이로스가 만나는 그 교차점, 이것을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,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, 하나님의 역사하는 그 타이밍, 그 시점에 그날 그 자리 거기에 내가 가서 서 있어야 돼요. 그 타이밍에. 그 타이밍에. 시간 엄수가 왜 중요한가? 이것은 관계 속에서 사람을 존중하고 사람을 귀하게 여기는 차원을 넘어서서 하나님이 그 타이밍에 그 시간에 거기에서 나를 만나기 원하셨는데 내가 5분이 늦어서 그 타이밍을 놓친다면 하나님이 나를 기다려 주실까요? 그럴 수도 있지만 그 타이밍은 그냥 그렇게 지나가 버리고만 기회일 수도 있어요. 인생에 더 많은 경우는 왜 시간 엄수가 중요한가? 가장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의 타이밍에, 하나님의 역사의 카이로스에 내가 거기에 서 있기 위해서 여러분 일상에서부터 시간 엄수를 내 인격으로, 품성으로 빚어가 갖고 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.